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이천이십사 갑진년 용띠해입니다. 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 기간은요, 이천이십사년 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까지 이 개월간 진행됩니다. 금액은 기존 전화 상담료 일 인 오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원에 상담해 드립니다. 상담 전화는 공일공 구오육삼 이이삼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오육삼 이이삼팔입니다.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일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 성취 이루시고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아, 오늘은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 사주 시간의 제목은 국민의힘 유승민 이천이십사 갑진년의 요망한 운세, 아주 희한한 운세라는 어, 제목을 가지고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승민이 하면 뭐 김무성이하고 유승민이는 보수의 완전히 역적이잖아요, 역적. 예, 이번에 이준식이, 이준석의 개혁신당 만들 때, 어, 어떻게 유준석, 유승민이가 안 가나? 뭐 유승민이가 지금 간을 보고 있다가, 저 국민의힘 안에서 있다가 더 갈 사람을 포섭으로 하려고 아직 안 움직이고 있나? 뭐, 그런데 이, 저, 유승민이 사주를 좀 봐달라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올려고 이제 주위에서도 얘기를 해가지고 오늘 사주를 또 이제 찾아봤어요. 제가 이제 유승민이 사주를 그때 역적으로 해갖고 내가 이제 올리고 했는데, 이 유승민이가 이 편관을 깔고 앉아서, 편관이라는 것은 다 이게 이제 이, 이 내가 필요하면 반역에, 반역과 이렇게 결탁을 할 수 있는 게 편관이야. 근데 편관이라고 다 그런 거 아니야. 그 사람이 심상이 옳게 바로 먹으면 바른 쪽으로 지향을 하는데, 바르지 않으면 그 대의의 명분을 줘버리고 개인의 사욕을 채우면 편관이라는 게 쫄딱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금년에 어떻게 됐냐면, 야, 이제 이 유승민이가 보니까 갑진년이 들어온 거예요, 올해가. 갑진년. 갑진년 대운은 정미대운에 들어왔어요, 여기. 자, 이 유승민이가 그, 그 탄핵을 할 때 여기서 시작된 거 아니에요. 박근혜 탄핵이. 여기, 여기 신에 와가지고, 이 편관운에, 이 신의 편관운의 탄핵을 여기서 시작을 했다고.
자, 여기서 들고서, 어, 이, 저, 저, 이 여당인 자기의, 어, 나라를, 자기의 당을 갖다가 뒤에서, 어, 김무성이하고 했는데, 이 편관운에서 그렇게 됐어요. 지금 이제 정미운으로 와가지고 정화대운을 상관으로 해서 이제 개망신 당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미토대운에 여기를 이제 들어서기 시작하는데, 미토로. 미토는 정재야. 바로 정재, 정재. 자, 갑목이 오는데 올해 갑목이 비견이 왔어요. 비견. 이 비견이 나한테 아주 희신 중에 희신이지, 비견이. 비견이 왔다고. 네. 네, 비견이 오니까 이제 이, 이, 이 유승민이가 그 이준석이 개혁신당에 이준석이 아무리 이제 꼬셔도 이제는 안 가는 거지. 왜? 한 번, 어, 박근혜를 탄핵하고 지옥 맛을 지옥에 구경을 한 사람이야. 근데 또 경거망동 움직이다가는 지 정치적인 인생이 다 끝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리고 지가 바른미래당이라고 의원을 육십몇 명인가 칠십 명 가까이를 만들었는데 다 개박살 났잖아, 싹 다. 대통령 완전 지리멸려 완전 그 이 의원 칠십 명이 다 작살났잖아. 나는 지금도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는 좋게 안 봐요. 그래갖고 올라타가지고 다시 일로 왔는데, 그때 박영선이하고 단 둘이 해서 박영선이를 어 우리가 어 지지 저기 찍을 수 없으니까 오세훈을 찍었지, 오세훈이 이뻐서 찍은 건 아니라는 거 본인도 알 거예요. 뭐 지금 너 나경원이도 그렇고 아직도 그 박근혜의 탄핵에 거기서 그 강을 넘기자 웃기는 소리 하고서 배신한 것들이 나라를 배신 한 번 배신한 건 또 배신하고 또 배신한다고. 네. 배신한 사람이 배신하지 배신 안 하는 사람들은 안 해요. 네. 그래서 지금 그런 지옥의 맛을 보고 나서 지금 올해 갑진년이 이제 오고 대운 자체가 미토 정재운 오고 진토하는데 갑진이 비견운에 오니까 내가 어? 야, 비견운이었어. 비견운에 오니까 어떻게 돼? 야, 나와 이게 희신이야. 비견이 또 희신. 희신운이 오니까는 야, 안 되겠다. 그쪽으로 갔다가는 지리멸렬 할 거야. 뭐 이준석이가 탁 해갖고 불철 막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해봐야 몇 석, 어? 아니면 진짜 한두 석으로 그칠 수 있으니까 갔다가는 자기 인생이 끝날 것 같으니 요 편관이라는 게 아주 잔대가리 굴리는데 도사 아니야. 그러니까는 비견이 온 데다가 밑에가 진토가 신자진 수국을 했어. 편관하고. 올해 이게 그 청룡에 신진 수국을 하니까 무슨 소리야? 난 안 가. 난 그냥 국민의힘에 있을 거야. 어, 이렇게 하니까 국민의힘에서 공천을 준다는 얘기가 나오죠. 자, 유승민이가 올해 공천 받으면 당선됩니다. 아, 그게 왜 운이라는 게야. 그래서 이 운이라는 거는 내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 사주불여대운이라고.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 운을 이길 수 없어. 사주불여대운. 그리고 또 하나 얘기를 하면 <clears throat> 예, 실의 천지 개동력이라는, 실의 천지 개동력. 여기 지금 쓸 때가 이 운이 오고 때가 오면 하늘과 땅이 다 같이 나를 힘써 도와서 같이 나를 갖다 힘써서 도와주는 거야. 그래서 네, 그렇지만 운거 영웅 불자무야. 운이 다 가고 내 좋은 운이 다 가고 나면 영웅도 불자무, 아니 불자 스스로 자기 꽤 뭐야 자기 발등에 떨어진 불도 못 끄는 그런 어, 완전히 그 바보가 돼버린다고. 운이 다 가면. 영웅이라는 것은 나라를 세울 수 있고 자, 다, 자기 손에 대장군들을 다 쥐락펴락해서 한 나라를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운이 다 가면은 자기 발등에 떨어진 불, 내, 내 목전에 있는 내 하나의 일도 해결을 못하는 그거야. 그 다음에 세궁진력 충신간이라고 했어요. 내 세력이 궁하고 내 힘이 다 하면 충신도 간신이 돼버린다. 그 얘기는 뭐냐면 착하고 착하고 선한 사람들도 나쁜 악마가 돼버린다는 얘기야. 착하고 나쁜 사람. 그러니까 운이 그렇게 하는데 지금 이제 운이 그, 그, 그래서 이 사주는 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그렇게 안 좋은 운에 여기 편관운에서 이렇게 작당을 하다 지금 정재 대운에 오면서 <coughs> 올해 비견이 오고 이 신자질 편관을 갖다 움직이 붙잡으니까 아이고 나는 국민의힘에서 나는 해가지고 어쨌든 어, 이 정치에서 이번에 다시 살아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유승민이 같으면 당연히 뭐 요번에 이, 이, 저, 어, 국민의힘으로 어, 이게 공천을 받아서 출마하면 당선이 된다 이렇게 나와요. 이 지금 값이 요 사주라면. 만약에 이 사주가 아니고 다른 사주라면 모르지만 지금 이사 정유년 계축월 갑신을 시를 안 보더라도 당선이 된다고 나오니까 이 진짜 이 유승민이가 아주 아주 어? 요망한 아주 이제 운세 자체가 그렇게 바뀌기가 요망한 운세 아주 희한하게 요렇게 해가지고 딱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편관이라는 게 작동을 그렇게 해서 자기가 잔머리 쓰고 눈치 잘 쓰고 아주 요쪽 저쪽 붙는 데는 타고난 그런 어, 사람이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관상으로 봐도 유승민이 관상을 보세요. 입술이 없어요. 입술은 그냥 어, 배에다 칼로 거는 것 같아요. 배에다 칼로 거놓으면 딱 벌어. 입술 자체가 없잖아. 그래서 정치인들이 뭐냐면 <clears throat> 입술이 다 없잖아. 입술이 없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잘해요. <clears throat> 그 정치인들이 거의 다 공약이 다 거짓말이잖아요. 거짓말, 거짓말이 이렇게 난무하는 게 이 정치인들이. 그래서 정치인들 보세요. 정치인들이 입술이 두툼하고 조, 좋은 두, 입술이 없어요. 다 얍삽하지. 다 입술이하고 얍삽이에요. 근데 그 입술 얍삽이, 얍삽이 입술 중에 최고의 어 우리 그 대표라고 꽂으면 유승민이 입술이에요. 유승민이 입술은 아래 입술, 위에 입술 아예 없어. 그냥 우리 가죽에다가 딱 걸으면은 가죽 딱 벌어진 거하고 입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 사람이 관상학적으로도 교활하고 아주 자기 꾀에다가 아주 얍삽하고 이런 거 타고났잖아. 그러니까 올해 금년 갑진년에 신자진되고 갑목이 비견 들어오고 대운에 정재하니까 딱 여기서 나는 국민의힘에서 나는 어, 안 움직이겠다. 움직여서 이준석이 따라가, 따라갔다가는 이제는 뭐, 어, 거의 뭐, 이제는 뭐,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는, 이제는 이제 정치적으로 끝나니까 하는데, 그렇게 간다고 해도 칠십이 넘어가면 문 다 됐어요. 칠십 넘어가면, 어, 유승민이도 이제 끝이 나니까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번에 공천 받아서 당선되더라도 마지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사주. 네, 오늘 국민의힘 유승민 이천이십사 갑진년 요망한 운세, 아주 희한한 운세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